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투자자들을 속여 사천억 원을 챙겼다는 의혹이 나왔어. 금융감독원은 방시혁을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로 검찰에 수사 의뢰할 계획이야. 이천십구 년 방 의장은 투자자들에게 하이브는 상장 계획이 없다 고 말했어. 이 말을 믿고 투자자들은 주식을 방 의장의 지인이 만든 사모펀드에 넘겼지. 하지만 실제로는 하이브는 그 시기에 상장을 위한 준비를 계속하고 있었고 결국 방 의장은 이 거래로 사천억 원의 수익을 챙겼다는 거야. 만약 투자자들이 그대로 주식을 보유했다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었겠지만 방 의장의 말에 속아 넘기면서 그 기회를 날린 거지. 게다가 이런 지분 거래가 있었으면 공모 때 증권신고서에 기재됐어야 했지만 그런 내용도 빠져 있었대. 금감원은 이 모든 정황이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어. 하이브 측은 법률 검토 거친 합법거래라고 주장하지만 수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지. 좋아요 누르면 오늘 하루 좋은 일만 있을 거야.